안녕하세요. 우리강산 야생화입니다. 야생화 꽃님들 바닐라 수국 애목대로 내년에 잡아서 저희가 판매 예약 들어갑니다. 이렇게 바닐라 수국은 이렇게 피었다가 이렇게 시간에 의해서 이렇게 변해간답니다. 오늘 아주 저렴하니 오늘 예약 받고 <laughs> 있습니다. 조금 이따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2023년 7월 31일 월요일 오전 방송입니다. 010-6284-8558번으로 꽃 주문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박수찾기 가급적이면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오늘 어쩔지는 모르겠습니다. 영상이 늦어지고 있습니다. 바닐라 수국은 이렇게 목수국처럼 꽃이 피었다가 이렇게 시간이 지나면서 이렇게 진답니다. 추운 지역일수록 정말로 꽃 색감이 훨 더 예뻐지는데요. 저희가 단풍, 추운 지역이 단풍이 훨 더 예쁘듯이 얘들 예쁘고요. 월동은 30도까지 가능합니다. 예약받는 순서입니다. 바닐라 수국 2024년 4월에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3개 택배비 포함 54,000원입니다. 저희가 이렇게 지금 판매였습니다. 13,000원씩 이렇게 판매했는데요. 이렇게 3개 내년에 이 아이들 저희가 지금 이제 이따가 밭으로 옮겨 심을 겁니다. 옮겨 심어서 다시 이런 하얀 풀분에 담을 겁니다. 그리고 이제 꽃 바닐라 수국 이 수형이 어느 정도 좀 만들어질 겁니다. 그 상태에서 애목대에서 저희가 보내드릴 거고요. 그러면 내년에 이렇게 빳빳하니 서 있겠죠. 지금은 이렇게 안 서 있습니다. 그렇지만 내년에 이 아이들 이렇게 세 개의 바닐라 수국 애목대 바닐라 수국 2024년 4월 발송해 드립니다. 3개 택배비 포함 54,000원이랍니다. 그런데 내년에는 이 아이들 지금 현재 3개 세트로 판매하고 있지만 내년에는 이 아이들 하나당 25,000원 이상 애목대로 얘들 판매될 예정입니다. 오늘 현재는 애목대 내년 2024년 4월 발송해 드립니다. 54,000원이랍니다. 택배비 포함입니다. 그리고 바닐라 수국입니다. 이 아이들은 바닐라 수국은 이렇게 두 대가 있습니다. 이렇게 한 대, 두 대가 있습니다. 저희가 지지대를 해놔서 그렇습니다. 이렇게 바닐라 수국 오늘은 이렇게 두 대, 두 대 바닐라 수국, 이렇게 두 대 바닐라 수국은 오늘 18,000원이랍니다. 두 대 바닐라 수국 18,000원이랍니다. 꼭 두 대 바닐라 수국 이렇게 해주셔야만이 제가 여기서 혼동하지 않습니다. 18,000원이랍니다. 그리고 몬스테라입니다. 알보몬스테라. 이 아이는 지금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약간 여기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되어 있는데 알보몬스테라입니다. 예, 95,000원 정도 가는데 6번 알보몬스테라 85,000원입니다. 보면 신엽이 아주 색감이 예쁘게 나옵니다. 신엽이 화이트로 이렇게 색감이 지금 현재 예쁘게 나오고 있습니다. 얘들 신엽 화이트로 색감이 나오고 있습니다. 85,000원이랍니다. 6번 알보 몬스테라입니다. 무늬 몬스테리아입니다. 무늬 몬스테리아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무늬 몬스테리아 55,000원입니다. 그리고 2번 알보 몬스테리아, 2번 알보 몬스테리아는 55,000원입니다. 2번 알보 몬스테리아는 지금 신엽 알 수는 없습니다. 쟤는 신엽이 뚜렷하니 하얀 분이 이렇게, 예, 이렇게 되어 있지만 얘도 만에 하나 지금 현재는 이렇게 보이기는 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나온다면 얘도 10만원 넘어갑니다. 이 아이는 2번 알보 몬스테리아 55,000원입니다. 그리고 레드스팟이랍니다. 레드스팟 열대식물들입니다. 지금 레드스팟 18,000원이랍니다. 레드스팟입니다. 이렇게 되어 18,000원이고요. 판다 갤럭시 싱고디움입니다. 판다 갤럭시 싱고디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판다 갤럭시 싱고디움 15,000원입니다. 그리고 민트 아단손입니다. 얘는 민트 아단손이 이렇게 아주 예쁘게 무늬가 들어 있습니다. 민트 아단손이 꼭 7월 31일 이렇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31일 민트 아단손이 22,000원이랍니다. 옐로우 아단손이 7월 31일 꼭 이렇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19,000원이랍니다. 계속 많이 올리다 보니까요. 이 아이들 저희가 막 이렇게 헷갈릴 때가 얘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2만원 이상 넘습니다. 이 아이 지금 여기 새청 나오고 있는데 아주 예쁘게 나오고 있습니다. 19,000원이랍니다. 그리고 옐로우 싱고디움입니다. 옐로우 싱고디움 이 아이 옐로우 싱고디움 19,000원이랍니다. 그리고 얘는 똑같은 옐로우 싱고디움입니다. 옐로우 싱고디움 얘는 이렇게 똑같은 옐로우 싱고디움입니다. 그런데 얘는 무색입니다. 색이 안 나왔습니다. 여기 조금 나오려겠네요. <laughs> 옐로우 싱고디움입니다. 이 아이도 무색이랍니다. 여기도 조금은 약간은 보이긴 한데요. 옐로우 싱고디움 무색 7,000원이랍니다. 옐로우 싱고디움이고요. 얘는 옐로우 싱고디움 무색입니다. 옐로우 싱고디움 7월 31일 꼭 이렇게 해주셔야 되면 제가 여기서 혼동을 하지 않습니다. 19,000원입니다. 그리고 가우라입니다. 가우라 하이트입니다. 가우라 하이트. 꽃님들 이 꽃 안 보셨죠? 지금 이렇게 피는데 아직 핍니다. 가우라 하이트 대분이랍니다. 가우라 하이트 대분 7,000원입니다. 그리고 2번 목수국입니다. 2번 목수국 오늘은 이렇게 다 제가 일정 부분 애목대식으로 다 잡아져 있습니다. 얘들은 2번 목수국 이렇게 해주셔야만 됩니다. 이렇게 얘도 지주대 세우시면 됩니다. 거의 다 애목대입니다. 2번 목수국 7,000원이랍니다. 워터자스민은 월동 안 됩니다. 이렇게 이름표에 가격 옆에 점이 없으면 월동 안 된다라고 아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워터자스민 향기 있습니다. 지금은 꽃 안 피었습니다. 이렇게 애목대로 잡아져 있습니다. 16,000원이랍니다. 익소라입니다. 익소라. 지금 꽃들 어제는 2개 있는데 오늘은 또 3개 있네요. 익소라 이렇게 꽃이 피어나고 있습니다. 10,000원입니다. 익소라. 바이올렛 꽃님들 얘 꽃이고 한번 다시 꽃 올려주는 아이입니다. 바이올렛은 어떤 꽃이 핀지는 모르지만 제가 알 수는 없습니다. 이제 꽃 올리고 있습니다. 한번 피고 진 아이들 3,000원이랍니다. 율마입니다. 율마 이렇게 생겼습니다. 율마 17,000원이랍니다. 마지나타 제가 정말로 이렇게 잎을 보면 사랑스럽습니다. 정말 사랑스러운 마지나타 19,000원이랍니다. 이 아이들 월동 안됩니다. 이름표 옆에 이렇게 점이 있으면 월동됩니다. 라는 뜻입니다. 유성류 17,000원이랍니다. 유성류 중국의 대표적인 정원수라고 합니다. 야들야들한 이렇게 되어 있고 위에는 핑크꽃이 피는 아이입니다. 유성류입니다. 17,000원이랍니다. 핑크 샤프란 지금 꽃은 졌는데 또 샤프란 꽃 필 겁니다. 핑크 샤프란 3개에 12,000원입니다. 그리고 화이트 샤프란 5,000원입니다. 고사리입니다. 고사리 이렇게 있습니다. 고사리 6,000원입니다. 고사리. 그리고 푸체니카입니다. 푸체니카 꼭 7월 31일 푸체니카 이렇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푸체니카 얘들 붕 큽니다. 붕 큽니다. 푸체니카 얘들 붕 큽니다.
이렇게 지금 장마 때 밖에 있다가 이제 떼글떼글해졌습니다. 4,000원입니다. 노루오줌입니다. 노루오줌도 얘들 뭔가 굉장히 있는 아이들입니다. 노루오줌 9,000원이랍니다. 노루오줌 이렇게 생겼고요. 꽃대가 아니라 잎 다시 올리고 있습니다. 9,000원입니다. 그리고 팝콘처럼 톡톡 튀는 얘 배롱꽃, 아 예쁩니다. 이렇게 핑크에다가 빨강으로 또 피기도 합니다. 팝콘 배롱나무 23,000원이랍니다. 팝콘 배롱나무 23,000원이랍니다. 아우, 장미 짱짱하니 오래가네요. 굉장히 <laughs> 장미 아주 오래가네요. 장미 5,000원입니다. 그리고 아단소니입니다. 아단소니 7,000원입니다. 썬파워도 계속 꽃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하지요. 썬파워는 올동됩니다. 2,000원이랍니다. 조금 있으면 또 꽃대 올릴 겁니다. 2,000원이랍니다. 그리고 댑싸리 이렇게 3개에 7,000원입니다. 댑싸리 3개에 7,000원입니다. 버터플라이입니다. 버터플라이 8,000원입니다. 천리향입니다. 4,000원입니다. 그리고 핑크브릿지입니다. 핑크브릿지 6,000원입니다. 배풍등 꽃님들이 수형 잡아서 꽃 다시 피우실 분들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배풍등 이렇게 생겼습니다. 배풍등 2,000원입니다. 그리고 7월 31일 2개 이렇게 피는 찔레입니다. 찔레 이렇게 피는 찔레 2개 한 세트에 5,000원이랍니다. 이 찔레들 좀 이렇게 생겼습니다. 2개 이제 꽃도 다시 올려주고 있습니다. 2개 한 세트에 이렇게 2개 한 세트에 5,000원입니다. 올동됩니다. 여기도 있네요. 아, 얘들 또 장마 때 비 맞고 이제 짱짱하니 다시 꽃 올리고 있습니다. 정말 그 얘들 꽃 많이 올려줄 거랍니다. 왜냐하면 노지 밖에 있었습니다. 13,000원이랍니다. 아메리칸 블루 13,000원이랍니다. 그리고 송악아이비는 올동 안 되지만 봐보세요. 사랑스럽잖아요. 입이 아유 칼라티 예뻐요. 6,000원이랍니다. 얘들은 꽃 정말로 많이 피는 가우라입니다. 꽃 많이 피고 키는 작습니다. 꽃 많이 피는 가우라 4,000원이랍니다. 그리고 7월 31일 베고니아 4,000원이랍니다. 7월 31일 베고니아 이렇게 생겼습니다.
또 이렇게도 생겼습니다. 또 이렇게도 생겼습니다. 7월 31일 베고니아 4,000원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향기 아주 좋습니다. 이 아이 올동되는 아이입니다. 향기 아주 좋고 허밍버트입니다. 올동되고요. 향기는 아주 진합니다. 허밍버트 35,000원입니다. 그리고 스투키 염자 한 세트에, 스투키 염자 한 세트에 10,000원이랍니다. <laughs> 이렇게 10,000원이랍니다. 스투키하고. 그리고 제라늄, 와, 얘네들은 장마에도 끄떡 없습니다. 저 제라늄 키워봤지만 지금 밖에 제라늄들 장마 때 다 이렇게 녹았거든요. 그런데 얘들은 아주 짱짱해. 장마 때도 정말 끄떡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새순 초록초록 올리고 있습니다. 아주 저렴합니다. 6,000원이랍니다. 두 개 입금 순서에 따라 바로 마감하겠습니다. 모든 것들은 입금 순서에 따라 마감합니다. 숫잔대, 얘들 숫잔대 이렇게 되어 있는 숫잔대 4,000원입니다. 그리고 하니호야 4,000원입니다. 하니호야 4,000원입니다. 그리고 올리브입니다. 얘들 올리브 마당 정원에서 따뜻한 지역에서만 월동이 된답니다. 올리브 오늘 10,000원 하겠습니다. 화이트스타, 핑크스타 이렇게 있는데요. 2,000원씩이랍니다. 그리고 얘들은 무늬신고디움 4,000원입니다. 무늬신고디움 4,000원입니다. 불새입니다. 불새 10,000원이랍니다. 예, 불새 가격 지금 조금 있으면 꽃 다 핍니다. 16,000원 정도 지금 현재 합니다. 그리고 물렌버키아 17,000원이랍니다. 아우, 예뻐 예뻐. 잎도 봐보세요. 얼마나 사랑스러운지. 애기 단풍 같기도 하고 하트 같기도 하고 17,000원이랍니다. 바나나 크로톤 10,000원입니다. 그리고 지리용 아주 좋습니다. 대품입니다. 지리용 12,000원입니다. 지리용 수박페페 얘들 2,000원 하겠습니다. 두 개 있습니다. 2,000원. 플로리다 소철 10,000원입니다. 플로리다 소철 이렇게 잡아져 있는데요. 플로리다 소철 10,000원입니다. 그리고 화이트 스타, 얘는 1번 화이트 스타 꼭 이렇게 해주십시오. 1번 화이트 스타입니다. 예, 1번 화이트 스타 수박페페는 2,000원씩입니다. 두 개 있습니다. 1번 화이트 스타 6,000원입니다. 그리고 인시그니스입니다.
인시그니스 13,000원입니다. 핑크 싱고디움 13,000원입니다. 핑크 싱고디움 13,000원입니다. 트리처츠 14,000원입니다. 트리처츠 14,000원입니다. 플로리다 뷰티 10,000원입니다. 플로리다 뷰티 이렇게 생겼는데요. 플로리다 뷰티 10,000원이랍니다. 남미 글로리섬, 남미 글로리섬입니다. 10,000원입니다. 그리고 석곡 세트입니다. 석곡 이렇게 한 세트, 이렇게 한 세트에 <laughs> 5,000원입니다. 입금 순서에 따라 마감하겠습니다. 5,000원이랍니다. 이렇게 한 세트에 두 개 한 세트에 항칠, 항칠 이렇게 생겼는데요. 항칠 8,000원이랍니다. 푸전 하이트도 8,000원이랍니다. 아니, 푸전 하이트는 6,000원이랍니다. 그리고 노두게시 이제 물 먹고 이제 새순 이제 막 돋아납니다. 이제 많이들 돋아날 것 같습니다. 노두게시 5,000원입니다. 단정학 모기가 와요 또. <laughs> 단정학 새잎도 올려주고 있습니다. 단정학 16,000원입니다. 그리고 보라살이 조금 있으면 이제 가을 돌아오면 또 꽃 피겠죠. 보라살이 9,000원입니다. 그리고 보카시 장미, 보카시 장미 봐보세요. 정말 장미꽃 얘들 많이 피어요. 이렇게 지금 다 필라고 몽오리 재고 있네요. 보카시 장미 오늘 할인했습니다. <laughs> 22,000원입니다. 입금 순서에 따라 바로 마감하겠습니다. 얘는 보라핑크 장미, 보라핑크 장미입니다. 보라핑크 장미 22,000원이랍니다. 보라핑크 장미입니다. 그리고 얘는 핑크 벨가모 4,000원입니다. 6,000원 정도 하는 4,000원인데 얘들, 꽃님들 얘들 시간이 지나면서 빳빳하니 습니다. 약간 볼펜 요 정도의 두께 정도 다 된다고 보시면 돼요. 예, 1m 70 정도 되고요. 꽃 많이 핍니다. 초여름부터 늦가을까지 볼 수 있는 핑크 베르가못 4,000원입니다. 노주마리 1번 이렇게 마당 정원에서 지나다니면서 살콩살콩 <laughs> 아유 좋아요 향기. <laughs> 노주마리 19,000원이랍니다. 그리고 1번 노주마리인데 얘는 2번 노주마리입니다. 2번 노주마리 이렇게 예쁘게 또 베란다 정원에서 키우실 수 있도록 기분 좋은 향기 나는 2번 로즈마리 15,000원입니다. 그리고 하이트 삭소롬 18,000원입니다. 하이트 삭소롬 이제 꼭 금방 올려줄 겁니다. 서향동백 분 매우 좋고요. 아주 건강하고요. 아주 멋진 수형을 가진 아이입니다. 서향동백 39,000원이랍니다. 그리고 보라삭소롬 6,000원씩입니다. 보라삭소롬입니다. 6,000원씩입니다. 오늘부터 바닐라 수국 애목대 한정 예약 받겠습니다. 왜냐하면 키우는 과정 중에 좀 약간 그 시간과 이런 것들이 많이 들어가서 한정으로 하려고 합니다. 많은 물량은 저희가 받을 수가 없습니다. 내년에는 아마 25,000원 정도 나갈 것 같습니다. 바닐라 수국 2024년 4월 발송합니다. 3개 택배비 포함 54,000원입니다. 야생화꽃님들 7월 31일 월요일 오전 방송입니다. 택배비는 4,000원입니다. 꼭 가격과 택배비와 함께 계산해서 입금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꽃은 문자로만 받습니다. 010-6284-8558번이랍니다. 예약 바닐라 애목대 수국 선 입금입니다. 54,000원이랍니다. 두 대 바닐라 18,000원, 2번 알보몬스테라 55,000원, 무니 몬스테라 55,000원, 6번 알보몬스테라 85,000원, 판다 갤럭시 15,000원, 민트 아단손 22,000원, 옐로우 아단손이 19,000원, 옐로우 싱고디움 19,000원, 마다 카르자스민 16,000원, 2번 목수국 7,000원, 워터자스민 16,000원, 익소라 10,000원, 바이올렛 3,000원, 율마 17,000원, 마지나타 19,000원, 유성류 17,000원, 1번 부채니까 4,000원, 노루오줌 9,000원, 팝콘 베고니아 23,000원, 찔레 2개에 5,000원, 송화가입이 6,000원, 7월 31일 베고니아 4,000원, 자밍버튼 35,000원, 소특히 염자 10,000원, 체라린 6,000원, 제라늄 6,000원, 숫잔대 4,000원, 한효야 4,000원, 지령 12,000원, 플로리다 부티 10,000원, 2개 석곡 5,000원, 노두개시 5,000원, 보라싸리 9,000원, 핑크 별가못 4,000원, 2번 로즈마리 15,000원, 하이트 삭소롬 18,000원, 서양동백 39,000원, 보라삭소롬 6,000원. 야생화꽃님들 오늘도 예쁜 꽃 보시고 힐링이 되셨을까요? 늘 우리 강산 야생하는 예쁜 꽃 영상 담아드리면서 야생화 꽃님들과 늘 판매방 함께 만들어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